우주, 또 인간, 또 잘 원활해서 평화, 사랑, 창조 이것을 보셨기 때문에 이분은 대한민국뿐 아니라 세계적인 보배입니다. 여기 많이 기도해 주시고 발전있기 바라고, 같이 예술을 사랑한 사람은 대한민국이나 세계에서 가장 존귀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분이 아시기로 통섭 예술이라서 경영학도 하셨어요. 그래서 art, management, innovation의 선두주자입니다. 그렇게 힘을 모아주면은 더 좋은 일도 바랍니다. 예, 하나님 축복 받으시고 여기 enjoy 하시고, enjoy this time exhibition. We are now new generations. We need the innovation for the art. Art is so that God bless you. We will all, and all the we are go better and better every day. Thank you. Hallelujah.
안녕하십니까, 이홍수입니다. 저도 그림을 그리고 있는 사람입니다만 정수연 작가는 어려서부터 그림을 그려가지고 그래서 평생 그림을 그리는 한국의 피카소와 같은 역할을 하면서 주위에 화가들과 함께 더불어 한국에서의 작가로서의 작품 세계를 구축한 대단한 화가이십니다. 아, 여러 선생님들이 말씀하셨습니다만 아, 이분은 경영, 경, 경영과를 나와가지고 세계적인 에, 무역업계에서 어, 세계를 다니면서 문화와 아, 경제와 모든 산업 발전에 대한 역군으로서 어, 이제 에, 어렸을 때 그림을 그렸습니다만 그 사회생활을 마치고 그림에 몰두하면서 많은 동료들과 함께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우리 통섭의 개념으로서 정수연 작가하고 같이 함께 전시회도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 세계적인 작가가 되어서 한국의 문화를 발전시키는 데 기여하도록 여러분들의 격려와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전시를 어, 자주 한, 한 면도 있습니다만은 이분은 특히 그 경제적인 관념에서 어떤 자기의 가치를 어떤 금전으로 계산하는 그런 분은 아닙니다. 예술을 위해서 뭐 가격이라든가 이런 면에서 모든 사람들이 만족하고 작품 꼭 소지할 수 있, 있도록 하는 그 통섭의 작가로서 저도 존경하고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발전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게 두서없이 말씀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사월의 봄바람 불어 아름다운 날 사랑이라고 바랍니다. 평상시 정수연 작가는 제가 만든 상고예술 포럼에서 회원으로 열심히 일하고요. 오늘 참 오랜만에 작품 제목에 동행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누구에 동행하느냐에 따라서 내 운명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는 거거든요. 정말 정수연 작가의 그 오늘 보면서 또 많은 작품을 봐왔지만 이렇게 정열적인 컬러풀한 그 그림을 보니까 쿠바의 아바나의 비치에 한번 또 가서 그들과 함께 춤을 추고 싶습니다. 저는 영상예술원 영화감독 유현종입니다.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좋은 작품전 오래 기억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용인미술협회 회장 김주익입니다. 저 우리 정수연 작가님 전에 한번 그 산촌에서 했을 때 좀 못 들려봐가지고 예, 이번엔 또 작품 한번 보러 왔습니다. 아무튼 그 예술인들이 어, 어쨌든 뭐 이런 작업하는 공간에서의 어떤 그 보여준다는 것이 어, 또 자기 나름대로의 그 작업한 성과를 어, 나타낼 텐데요. 어, 이렇게 준비해 주시느라고 좀 어, 수고 많으셨고요. 그 앞으로도 더욱 좋은 작품들 어, 많이 하기를 어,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우리 민경대 교수님 말씀 듣겠습니다.
아, 저는 어, 민경대입니다. 아, 그 포스터에 보면은 같이 인전하고 있는데 어, 상당히 의미 있는 인전을 하기로 했는데 아직은 이제 제가 이번에 소장전을 조금 했기 때문에 제 작품은 손을 못 보였고 오늘 다섯 시 오 분에 이제 오프닝을 합니다. 그래서 어, 한 시간간 그런데 이제 그때 제 작품이 조금 많이 걸릴 것 같고요. 저는 강릉 원주대학교에서만 삼십사 년 삼 개월을 교수 생활을 하고, 어, 그림을 사실은 뭐 취미로 하다가 취미보다는 전문적으로 해보자 해서 내 나름대로의 이제 그림을 조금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전시회를 하고 우리 정수연 작가님하고, 어, 한, 한 두 군데 더 할 거입니다. 그때는 같이 그림도 그리고, 어, 같이 공동 그림도 그리고, 어, 콜라보해서 하고, 어, 그래서 이제 지금 대략은 세종시하고 강릉의 전시를 한번 하기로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저 작품은 저는, 어, 정수연 작가님 현장에서 그리지만 저도 작품이 계속해서, 어, 일주일 동안에 본격적으로 토요일 날부터 제 작품이 이제 지금은 옆에 뭐 옛날에 소장하고 있었던 박소근 씨라든지 초기 작품, 뭐 이완 씨, 뭐 이런 사람 작품을 갖고 있었는데, 에, 우선 이제 그 작품은 다 걷어내고 오직 내 작품만이, 예, 걸려서 본격적인 오픈식은 저는 이제 토요일 날 이렇게, 어, 하기로, 꼭 여기에 수요일 날만 하란 법은 없죠. 어, 그래서 그렇게 하고, 어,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수연 작가님은, 어, 제가 이제 안 지는 얼마 안 됐지만은 통섭 작가로서 통섭이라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죠. 저도요. 저는 과학과, 어, 또 미술 다 통섭을 하고, 우리나라 최재천 씨가, 어, 통섭인으로서는 아마 가장 열심히 할 겁니다. 강릉에서 모기 하나 가지고 이렇게 하다가는 지금 세계적인 학자가 됐고, 왜 동물 세계에서는 인간이, 어, 호주제 남자가 지배하느냐. 그래서 우리나라밖에 지배한 나라가 없어서 호주제를 헌법재판소에서 오 분 딱 설명하고 호주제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저도 인류를 조금 직접적으로 하지 않나 해서 여성이 더 훌륭한데 왜 남자가 지배를 하느냐. 그래서 유교 사회에서는 난리를 쳤죠. 모든 것이 변화되고 그랬기 때문에 에, 우리, 어, 작가님도, 어, 서강대학교 경제를 하고 저도 영문학을 하고 또 생명공학을 하는 사람으로서 미술계, 저는 미술 전시회를, 어, 이십오 년 전에 명절에서 한번 하고 인사동에서는 삼일절에서 한번 하고 이번에 세 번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실 지금 작품을 걸고 이렇게 보인다는 게 부끄러워가지고 작품을 한 토요일 날이나 제 작품을 뭐라고 지금은 뭐 옛날에 습작이 좀 있습니다만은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렇게 우리 훌륭한 어, 정수연 작가님하고 이렇게 이인전을 한다는 것을 상당히 의미가 있고 또 올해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월은 가장 잔인한 달인데 이제 잔인한 달에 혹자는 음, 우리나라가 새로운 기운을 받아가지고 이 한반도가 세계를 지배한다니까 좀 희망을 가지고 어, 이제 보는, 아, 지금은 암울하고 참혹한 현실이지만은 어, 이제 희망을 가지고 하셨기 때문에 저희들이 같이 이제 성장하고 서로 이제 보완하면서 작품을 창작이라는 것이 창작이기 때문에 옛날의 작품이라는 것은 어제인 오늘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지난번에 그린 그림 하나도 안 내놓고 새로운 작품을 지금 작품을 어, 옛날 작품을 하나도 다시 가지고 싶지 않기 때문에 제가 어제 어, 봉화에까지 작업실까지 가가지고 어, 일곱 시간 갔다 왔는데 그 작품을 안 가져갔어요. 새로 그리려고. 전부 저는 앞으로 백 점을 새로 그리겠습니다. 이상 제가 조금 길게 말씀해 죄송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젊은 분 한번 나오셔서 말씀 좀 하겠습니다. 네, 네. 저, 젊은 분도 한번 발언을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나가던 사람이고요. 네, 저 인상, 인상 깊게 잘 봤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그러면 뭐 행사를 좀 마치고 우리 단체 사진 하나 찍을까요, 여기서? 단체 사진 하나 찍죠, 여기서. 이 앞에서. 같이. 네, 같이. 예, 같이 사진. 이게 그림이 좋은. 일로 오세요. 이렇게 쓰시고. 앞으로 더 잘 될 거예요. 네. 일로 오세요. 같이 찍어요.
사모님 이리 오시죠.
아, 사모님이시구나. 네.
저쪽으로 보셔야지.
제가 이쪽으로 좀 더 나와요.
어, 젊은이, 미래는 젊은이 사람이야.
오세요.
젊은이가 뛰어야 빨리.
기름을 오세요. 빨리 오세요.
미래는 젊은이들한테 관심을 가져야 될 거 아니야. 오케이, 가운데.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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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으면 저 배빙이 안 나오니까 이쪽으로.
아, 젊은이가 빠지면 안 되지. 하나, 둘, 셋 하세요. 그래야 제스처 이렇게. 하나, 둘, 셋 하세요.
정수연 화이팅 하겠습니다.
예, 정수연 화이팅!
정수연 화이팅!
한 번 더. 정수연 화이팅! 잘 될 일만 남았다.
네, 감사합니다.
나와준 사람.
네, 땄어요, 지금. 예, 예. 김두한 씨 대표예요. 김두한 씨. 네. 그 화가시고요.
예, 예.
방홍자죠.
예, 저는 그 호랑이, 용, 뭐, 인물하고 다 그래요.
아, 호랑이. 이렇게
예, 예.
예. 자, 와인 드세요, 와인. 응. 선차. 선차? 네. 와인 안 드세요? 네.
그, <clears throat> 여러분들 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래서 저를 비롯해서 많은 한국 작가들이 열심히 해서 세계를 제패하겠습니다. 어, 우리 모두 올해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모두를 위하여 그러면 위하여 하시면 되겠습니다. 위해서 모두를 위해서.
위하여.
이거 차, 참고로 이거는 밴댕이에요, 밴댕이.
아, 그래요?
네, 근데, 근데 저기 막걸리 안주로 좋습니다.
어. 아, 그래요?
네.
굉장히 좋군요.
너무 안 걷죠?
아까 예.
일로 오세요. 아유, 수고 많으십니다.
호랑이 그리셨네요.
강원대학교 동경,
예, 호랑이, 뭐, 용, 뭐.
아, 평생 평강생이 대동에 행복, 덕후.
저도 무궁화 서양화 왔는데 무궁화 세계, 세계화.
아, 그래요? 아, 아유, 뭐, 뭐 굉장히, 전 국내인데 그냥 여기까지 그리시네.
아, 또 전시하고.
장기전문가,
음. 그림도 그리세요?
완전 호랑이, 뭐 용, 소나무, 뭐, 이모라, 뭐, 거의 다 다 그리는 거예요.
호랑이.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국회의장도 하시고. 이분은 아무튼 저분이요. 놀랐어요. 개인전을 백 회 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백 회?
예, 그리고 단체전도 하고 세 살 때부터 그림 그리라고 늙을날에 떨어져요.
야. 아니, 개인전을 백 회 하신 거예요? 개인전을?
예, 쉽지 않아요.
올해 세 번 했어요. 삼월다섯, 세 번.
와, 저는 지금 스물한 번째 지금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초대전만, 저희 초대 개인전만, 돈 내고는 못 해보고.
세 번 횟수가
평생 하면서 개인전 한 번도 못하고 간 사람도 있어요.
저는 제가 첫째
아유, 많아요.
그럼요. 백 개 이상 있다고 내가 존경한다고.
그림 그린 사람 중에서 열 명이면, 예, 개인전은 보통 한 두 명 정도, 여덟 명은 개인전 한 번도 못 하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아이고, 박수근 같은 사람도 뭐 아무것도 못하고 갔잖아요.
세 분 이상 한 사람은 열 명에 한 명 정도, 예, 스무 명에 한 명 정도.
아,
그렇게 어려워요.
백 개 이상 하시고 개인전을 많이 하시고, 예, 또 뭐 서강대학에서
아, 백 회 이상 개인전
백회가 아니고 진짜
상품도
자기 자기 갤러리에다 막 매일간 막 십 년 동안.
광주도, 광주도 박사과정, 여기 정규대학 박사과정 겪고, 또 여러 그게 또 교수도 하시고, 이게, 이게 인물이야, 인물.
예.
보석, 남아있는 보석이라니까.
음.
이런 사람을 키워야 돼, 키워줘야 돼.
야, 백 번 이상 한 사람 대한민국에서도 아마 찾아봐야 되는데, 거의.
그러면요, 백 번 하는 게 쉽지 않아요.
예.
아, 살아있을 때도 못하는 사람 많다니까.
예. 저도 지금 이제 스물한 번째 했는데, 그것도 저기 저, 저는 그냥 코세 개조만 했어요, 아직까지. 내보내고는 못 해보고.
세 살부터 그림을 그렸는데, 그림 그린다고 늙을, 늙을 줄 모른대.
예. 그것도 힘들었는데, 야, 백 회는 내가 아는 사람에서 최고 많이 봤어요.
얼마나 저,
예, 내가 아는 사람 중에서. 예.
아까 이게, 이게 대국의 꿈을 꿔야 돼. 지금 우리나라가 세계를 대표하는 그 시대니까 세계를 품어야 돼. 어쨌든 간에. 그러다 보면 피카소도 되는 거야. 어? 뭐 피카소도 그때 보면 이상한 그림만 그렸잖아. 근데 여기 정, 정수연도 그때 이때 보면 이상한 그림만 그리거든. 어?
피카소 제가 심사위원을 이제 냈으면 그냥 탈락이야. 예? 음. 코가 옆에 삐뚤어지고 막 그렇게 그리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심사위원을 잘 만나가지고 어떻게 올라갔나 봐. 예?
우리 할머니가 초등학교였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칠십이 둘이잖아.
아,
사진 괜찮으신가요?
우리, 우리 어머니는 허씨고 양춘호 씨고.
예. 아, 그게 그게 세죠. 양춘호 씨, 프라우드 양춘호 씨.
예, 양춘호 씨나 김혜연 씨나.
예. 예. 우리가 저 풍담 씨 문종에 그 부회장을 했고, 우리 저 중앙 씨는 아시죠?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풍담에 있는데, 거기 제가 한 십여 년 동안 홍보회장을 했어요.
아이고.
최씨가 전라도 군산에 많이 살더라고.
네.
예, 엊그저께 풍담 씨 갤러리에 했습니다.
어디서?
그 풍산, 풍담 씨, 예.
그니까 그쪽에 최씨가 많이 살더라고.
네, 많아요.
저 전라도입니다. 저 정읍.
아, 지금 제 그림을 전시, 정읍에서 전시하고 있어요.
아,
저기 저 사월, 팔월 일일부터 사월 이십오일까지 두 달 동안 그 정읍 시청에다 놨어요, 다.
정, 정읍 시내에 저 아트홀이 있어요.
아, 그 저기 저,
정읍 시내 연, 저 연주 아트홀인가 정읍 시내.
저는 이제 신태인하고 거기서 지금 하고 있어요.
아, 신대인 있어요. 알아요. 아, 정읍이요. 같은, 같은 정읍이라고.
<laughs>